반갑습니다. 한강은 멀다의 현유아입니다. 틀어놓기만 해도 돈이 되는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어렵더라도 끝까지 틀어두세요. 우리는 추격 대신 구간을, 감정 대신 규칙을 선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장은 변하지만 우리의 기준은 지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토큰 환매와 소각을 공식 추진하는 주요 프로토콜을 기준으로 시장을 풀어드립니다. 이 주제는 가격 재료와 공급 구조를 동시에 건드립니다. 실행이 결정되면 수급이 바뀝니다. 수급은 가격의 확률 분포를 재배치합니다. 한 번의 뉴스가 아니라 다단계 절차와 정량 규칙으로 움직입니다. 계획 공표, 거버넌스 승인, 코드 반영, 수수료 분배 시작. 이 순서가 맞물려야 실물 효과가 가격에 반영됩니다. 오늘은 그 절차를 각 자산별로 나누고 다음 단계의 조건을 확률로 정리합니다. 유니스왑부터 봅니다. 유니스왑은 수수료 전환을 제안했습니다. 핵심은 프로토콜 사용료의 일부를 모아 유니로 환전하고 유니를 소각하는 구조입니다. 소각은 통화량을 줄여 공급을 줄이는 행위입니다. 공급은 유통량과 금고량을 합친 총량에 영향을 줍니다. 유니스왑은 단계적 적용을 전제로 합니다. 먼저 이더리움 mainnet의 B 풀에 적용하고 유동성 비중이 큰 비삼의 일부 풀에 확장합니다. B의 거래 수수료는 영 점 삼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영 점 영오 퍼센트를 유니 매수와 소각에 씁니다. 비삼는 수수료 구간이 여럿입니다. 낮은 수수료 구간은 수수료의 사분의 일을, 높은 수수료 구간은 십육분의 일을 소각 재원으로 돌리는 안입니다. 제안은 소각 대상에 유니스왑 금고 보유분 일억 유니 선제 소각도 포함합니다. 유통량이 육억 삼천만 유니라면 금고 소각만으로도 대략 십오 퍼센트대 공급 감소 효과가 발생합니다. 그 다음 항목은 체인 운영 수익입니다. 유니스왑은 자체 체인 운영으로 sequencer 수수료를 벌어들입니다. Sequencer 수수료는 거래 데이터 게시 비용을 제한 나머지 순수익이 남습니다. 남은 순수익에서 일정 비율을 유니 소각으로 돌립니다. 체인 생태계 기여 비용 십오 퍼센트를 공제한 뒤 잔액을 소각에 투입하는 로직입니다. 마지막으로 비사의 훅 수익도 소각 재원으로 편입합니다. 훅은 유동성 제공과 주문 처리에 부가 기능을 얻는 모듈입니다. 이 모듈이 발생시키는 수익은 코드로 집계되어 소각 주소로 이동합니다. 이 설계는 프로토콜 사용이 늘수록 소각 속도가 올라가는 구조적 연결을 만듭니다. 수요가 정체여도 공급이 줄면 가격 분포는 위로 치우칩니다. 다만 실제 가격 경로는 적용 속도와 시장 위험 변수에 의해 폭이 넓게 나옵니다. 규칙 기반으로 보면 일 단계 적용 구간에서 변동성은 커지고 평균 회귀가 잦아집니다. 소각 속도가 가시화되는 이 단계부터 평균 가격대가 계단식으로 이동합니다. 리도 파이낸스는 자동 환매 프레임을 제안했습니다. 리도는 이더리움의 유동 staking 프로토콜입니다. 수익은 검증 보상에서 발생합니다. 이 수익을 토큰 경제로 다시 연결하려는 시도입니다. 리도의 제안은 넥스트라는 자동 환매 모듈을 기반으로 합니다.
넥스트는 네트워크 경제 지원 토크노믹스의 약칭입니다. 기능은 간단합니다. 조건이 충족되면 지정 수량의 엘디오를 시장에서 자동 매수합니다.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이더리움 가격이 삼천 달러를 넘을 때. 둘째, 연 환산 수익이 사천만 달러를 넘을 때. 조건이 충족되면 한 차례 발동에 삼십오만 엘디오를 매수하는 설계입니다. 연간 총 환매 한도 일천만 달러. 한 거래의 가격 충격 한도 이 퍼센트. 이 두 제한은 급등과 급락을 줄이는 안전장치입니다. 환매 자금의 출처는 프로토콜 순수익과 금고 유동 자산입니다. 별도로 엘디오와 더블유에스티 이더를 짝지은 유동성 풀을 신설합니다. 중앙 집중형 채널이 아니라 온체인에서 호가를 공급하려는 목적입니다. 다만 리도는 매수한 엘디오를 즉시 소각하지 않습니다. 유동성 풀 재원으로 배치합니다. 따라서 총 공급은 줄지 않습니다. 유통량의 탄력만 줄어듭니다. 이런 설계는 하락장에서는 하방 경직성을 높이고 상승장에서는 공급 제약이 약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장기 보유자의 관점에서는 소각이 아닌 재배치입니다. 단기 수급의 관점에서는 호가 두께를 늘리는 조치입니다. 가격 효율성은 좋아지되 수량 희소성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 차이는 규칙 수립에서 중요합니다. 리도 노출은 가격 하락 구간의 매수 분할을 적극 허용하고 상승 구간의 추격은 제한합니다. 환매는 바닥을 단단하게 만들 확률을 올립니다. 천장을 낮추지는 않습니다. 소각이 아니므로 상단을 막는 요소는 아닙니다. 에테나는 수익 전환을 통해 에나 보유자에게 보상과 환매 재원을 동시에 배정하는 안을 추진합니다. 에테나는 델타 중립 수익을 바탕으로 달러 연동 자산을 발행합니다. 수익은 파생상품의 펀딩 이자와 담보 운용 이익에서 나옵니다. 수익 전환은 이 수익의 일부를 에나 보유자 포상과 에나 환매로 배분하는 구조입니다. 실행 전제 조건은 세 가지였습니다. 달러 연동 자산의 유통량이 육십억 달러를 넘을 것, 누적 프로토콜 수익이 이억 오천만 달러를 넘을 것, 상위 중앙화 파생거래소 네 곳 이상과의 연계가 완료될 것. 이 조건들은 이미 충족됐다는 공지가 이어졌습니다. 위험위원회가 최종 배분 비율과 파생 경로를 승인하면 거버넌스 표결로 최종 확정됩니다. 커뮤니티에서는 연간 최대 오억 달러 수준의 환매 여력이 가능하다는 추정이 공유됩니다. 이는 현재 가격 기준으로 수십억 단위 토큰 수량에 해당합니다. 실제 배분은 staking 보상과 환매 비율 조합으로 정해집니다. staking 보상은 보유자의 매도 유인을 줄입니다. 환매는 외부 매도 압력을 흡수합니다. 두 효과가 동시에 작동하면 순 유통량이 줄어드는 것과 유사한 결과가 나옵니다. 다만 델타 중립 수익의 변동성은 큽니다. 펀딩 이자는 시장 포지션 비율과 금리의 함수입니다. 극단적 변동 구간에서는 수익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배분 규칙은 성과 연동 가변형으로 설계되는 편이 안전합니다. 수익이 줄면 보상이 줄고 환매도 줄어듭니다. 이런 구조는 과열 억제에 도움을 줍니다. 반대로 시장이 안정되면 수익이 늘어 배분이 커집니다. 가격은 계단식으로 상향 평준화될 확률이 높습니다.
아비트럼은 연구개발 주체가 자체 금고 보유분을 늘리기 위한 장기 환매 계획을 공표한 바 있습니다. 시세 급락기 이후 발표된 계획입니다. 구체적 한도와 속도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환매 목적은 금고 내 보유 비중을 늘려 생태계 지원 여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시장 반응은 조심스러웠습니다. 소각이 아닌 금고 이전은 순 유통량을 직접 줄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실행의 지속성과 규모가 불투명하면 가격에 즉각 반영되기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장기 호흡의 환매는 유통량의 회전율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회전율이 낮아지면 급락 구간의 반등 확률이 커집니다. 단기 재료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규칙 관점에서는 자금 관리에서 포지션 비중을 단계적으로 늘리는 접근이 맞습니다. 이벤트 자체를 매수 신호로 쓰지 말고 이벤트 이후의 유동성 변화를 지표로 확인해야 합니다. 이제 자산별로 숫자와 구간을 결합합니다. 유니스왑은 당장 비적용과 금고 소각이 핵심 갈림길입니다. 금고 소각은 단일 이벤트로 공급을 절감합니다. 비적용은 반복 이벤트로 소각 속도를 만듭니다. 두 가지가 겹치면 분기점이 생깁니다. 분기점 이전에는 박스권 상단에서의 매도 대기 물량이 두껍습니다. 분기점 이후에는 상단 돌파가 나온 뒤 그 가격대가 지지로 바뀌는 전환이 찾아집니다. 지표는 수수료 수입과 소각량입니다. 하루 수수료 수입이 평균을 이십 퍼센트 넘길 때 소각량 증가가 확인되면 후행 매수보다 선행 분할 매수가 유리합니다. 실패 확률은 smart contract 적용 지연과 거버넌스 이견입니다. 지연 시나리오가 나오면 가격은 이전 박스 하단으로 회귀합니다. 이때는 손절이 아니라 구간 축소가 우선입니다. 구간 축소는 매수와 매도 사이의 목표 간격을 줄이는 것입니다. 변동성이 축소되면 손익비도 줄여야 합니다. 리도의 경우 조건부 환매는 상단보다 하단에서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더리움 가격이 삼천 달러를 넘는 조건은 상승장에서 상시 충족됩니다. 연환산 수익 사천만 달러 조건은 네트워크 혼잡과 staking 수요에 좌우됩니다. 두 조건 중 하나라도 약하면 환매 속도가 느려집니다. 따라서 규칙은 보수적으로 짭니다. 일간 변동폭이 평균의 두 배를 넘는 급락일에만 분할 진입합니다. 환매는 급락일의 유동성 공백을 메우는 역할을 하므로 체결 확률이 높습니다. 반대로 상승 추세에서 전고점 돌파 시에는 분할 매도 비중을 높입니다. 소각이 아니므로 장기 공급 제약이 약합니다. 매수는 바닥 수비, 매도는 천장 대응. 이 구분을 지켜야 합니다. 에테나는 수익 전환이 발동하면 가격과 거래량이 동시에 반응할 가능성이 큽니다. staking 보상과 환매가 동시에 시작되면 보유 기간이 늘고 매도 호가가 올라갑니다. 이 구간에서는 저점 매수보다 돌파 후 눌림 매수가 효율적입니다. 돌파는 특정 가격대를 대량 거래량으로 넘는 동작입니다. 눌림은 돌파 이후 거래량이 줄며 가격이 되돌아오는 동작입니다. 이 눌림에서 직전 돌파선 근처에 체결이 확률이 높습니다. 실패 시나리오는 위험위원회 승인 지연과 수익 급감입니다. 둘 중 하나만 발생해도 이벤트 프리미엄이 빠집니다. 지연이 길어지면 보유자 보상 기대가 약해지고 환매 기대도 내려갑니다.
이때는 분할 청산으로 리스크를 줄입니다. 델타 중립 수익의 특성상 시장이 한쪽으로 쏠리면 펀딩 이자가 반대로 움직입니다. 과열 구간에서는 수익이 줄 수 있습니다. 규칙은 수익 공시와 거래소 연계 지표를 함께 모니터링하는 것입니다. 수익 공시는 주간 또는 월간 속도로 나오고 연계 지표는 상장과 쿼트 노출로 확인됩니다. 둘이 같은 방향이면 포지션을 유지하고 엇갈리면 포지션을 절반으로 줄입니다. 아비트럼은 환매 계획의 불확실성이 가격에 이미 반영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실체가 확인될 때만 반응합니다. 금고 주소의 순매수 추적과 온체인 전송 패턴이 신호입니다. 금고로 이동하는 유동성의 방향이 매집이면 지지선의 방어력이 커집니다. 다만 소각이 아니므로 상단에서의 공급 해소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실전에서는 지지선 위에서만 매수하고 저항선 근처에서는 매수를 금지합니다. 환매 발표가 추가로 나와도 동일합니다. 계획의 구체 숫자와 시간표가 없으면 이벤트만 보고 움직이지 않습니다. 시장 구조로 넘어갑니다. 토큰 환매는 전형적인 현금 흐름 재배분입니다. 수수료와 운영 수익을 토큰으로 환전하여 공급 측면을 조절합니다. 이때 중요한 지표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일평균 수수료 수입. 둘째, 실현 소각 또는 환매 금액. 셋째, 유동성 풀의 호가 깊이와 회전율입니다. 일평균 수수료 수입은 소각 속도의 상한을 결정합니다. 실현 소각 금액은 실제 유통량에 영향을 줍니다. 유동성 깊이와 회전율은 충격 비용을 줄입니다. 세 지표가 동시에 개선되면 가격은 계단식으로 상향 이동합니다. 한두 지표만 좋아지면 박스권이 길어집니다. 온체인 트렌드는 더 명확합니다. 소각 주소로의 순유입, 금고 주소의 순유입, 스테이킹 계약의 순유입. 이 세 이동이 동시에 증가하면 공급 압력이 줄어듭니다. 반대로 거래소 예치 주소로의 순유입이 늘면 매도 압력이 커집니다. 이 흐름의 전환이 조기 경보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 지표들이 모두 과거 데이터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규칙이 필요합니다. 규칙은 선행 확률을 높이는 장치입니다. 지표 두 개 이상이 같은 방향일 때만 포지션을 조정합니다. 지표가 엇갈릴 때는 유지 또는 축소를 기본으로 합니다. 실전 규칙을 정리합니다. 첫째, 공급 규칙입니다. 소각은 공급을 영구히 줄입니다. 환매는 공급의 가용성을 줄입니다. 소각은 가격의 평균을 위로 이동시키는 힘이 강합니다. 환매는 변동성을 줄이는 힘이 강합니다. 소각이 예정되고 규모가 명확하면 분할 매수를 넓은 간격으로 배치해도 체결 효율이 좋습니다. 환매만 있을 때는 간격을 촘촘히 하고 목표 수익률을 낮춥니다. 둘째, 수요 규칙입니다. 수요는 거래량과 활성 주소로 대리 측정합니다. 거래량이 평균을 넘어선 뒤 이틀 이상 유지되면 수요가 확산 중입니다. 확산 구간에서는 돌파 매수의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활성 주소는 사용자 기반의 속도입니다. 활성 주소가 줄면 추격 금지입니다. 셋째, 시간 규칙입니다. 거버넌스 일정과 코드 반영 일정은 가격의 이벤트 캘린더입니다.
표결 개시일과 종료일, 코드 배포일, 수수료 분배 시작일. 이 네 날짜를 기준으로 포지션을 줄이고 늘립니다. 표결 개시일 전에는 기대가 선반영됩니다. 종료일 이후에는 결과의 방향으로 재평가가 일어납니다. 코드 배포일과 분배 시작일은 실제 현금 흐름의 출발점입니다. 가격은 이 구간에서 방향을 확인합니다. 넷째, 리스크 규칙입니다. 지연은 기본 시나리오입니다. 표결이 연기되거나 코드 검증이 늘어납니다. 이때는 목표 수익률을 절반으로 낮추고 보유 비중을 삼분의 이로 줄입니다. 실패는 보조 시나리오입니다. 제안이 부결되거나 보안 이슈가 발생합니다. 이때는 손절을 즉시 실행합니다. 손절 비율은 일간 평균 변동폭 기준으로 설정합니다. 평균 변동폭이 오 퍼센트라면 손절도 오 퍼센트로 맞춥니다. 동일 기준을 반복하면 감정 개입이 줄어듭니다. 행동 정리는 간단합니다. 유니스왑은 수수료 전환의 실제 소각 기록이 뜨는 순간을 일 차 진입으로 삼습니다. 금고 소각이 실행되면 이 차 진입 비중을 늘립니다. 소각량이 일주일 연속으로 증가하면 나머지 분할을 체결합니다. 리도는 급락일 분할 매수만 허용합니다. 조건부 환매의 특성상 하락 방어에만 확률 우위가 있습니다. 상승 추격은 금지입니다. 에테나는 수익 전환 확정 공지가 나오면 돌파 이후 눌림에서만 진입합니다. 델타 중립 수익의 변동성 때문에 초기 과열을 피합니다. 아비트럼은 금고 주소의 순매수 데이터가 확인되기 전까지 관망합니다. 확인이 되면 지지선 위에서만 제한적 진입을 허용합니다. 공통 규칙은 거래소 예치 증가가 포착되면 모든 종목의 보유 비중을 즉시 줄이는 것입니다. 예치 증가는 매도 대기 물량의 신호입니다. 결론으로 돌아갑니다. 환매와 소각은 구호가 아니라 절차입니다. 절차는 조건과 숫자로 요약됩니다. 조건은 표결과 코드 반영과 수수료 배분입니다. 숫자는 소각 수량과 환매 금액과 유동성 깊이입니다. 조건이 충족되고 숫자가 쌓이면 방향은 길게 이어집니다. 실패와 지연은 항상 발생합니다. 그래서 자금 관리와 손절 규칙을 먼저 적어 두어야 합니다. 오늘의 요지는 공급을 줄이는 설계가 실제로 작동하는지 매일 확인하라는 것입니다. 확인이 되면 구간을 넓히고 확인이 안 되면 구간을 줄입니다. 확률은 규칙에서 나옵니다. 현금은 안전벨트입니다. 타이밍은 구간입니다. rebalancing은 습관입니다. 우리는 추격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구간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규칙을 다듬습니다. 이 콘텐츠는 정보 제공이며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시청자에게 있습니다.